네. 알아요. 멋있는 거. 우리 포토타임 하고 있을까요, 저 혼자?
아, 진짜.
조용히, 조용히 해라 되니까 우리 조용히 얘기합시다. 우진이한테 혼나면 안 되니까 우리 조용히 식사를 꼭 하고 여러분 저도 안 먹긴 한데 우리 다 같이 다 끝나고 뭐 먹을지 한번 생각해봐요. 치킨, 떡볶이, 어 떡볶이 좋다.
떡볶이. 떡볶이 좋죠.
빵, 떡볶이 먹었어요.
저희 오늘 떡볶이 먹었거든요. 저희 오늘 떡볶이 먹었어요.
같이 먹었어요.
아니 맨날 떡볶이만 먹어. 저. 쌀보다 떡볶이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, 내가 보기에.
쌀을 떡볶이로 만들잖아.
우진이한테 혼나요.
쌀, 쌀 떡볶이가
자 소리 줄여주세요. 자, 우진이한테 혼나요.
조용히 떠들도록 하겠습니다.
떡볶이를 쌀로 만드는 거지.
자, 제가 아까 이거 좀 남겨왔어요.
오타쿠 떡볶이.
그래서 제대로 못 뿌렸잖아요.
맛있었어요. 자, 뿌립니다, 여러분. 하나, 둘, 셋.
내일 음방이지 뭐야.
오.
뭐야 뭐야 이번에 뭔데?
초콜릿 식스팩.
아, 제가 운동을 요즘 열심히 해가지고. 여러분께 최초 공개하면서 제 복근.
에이 표정 보세요.
미안해.
하던 거 하세요.
안 할 거예요.
아 일단 저희 오늘 어땠어요 여러분? 근데 재밌는 거 치고 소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다시, 다시 물어볼게요. 재밌었어요? 그래요. 이 정도 나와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아니 세차할 때
아 돌아가는 거.
아, 그 기계식 세차.
여러분의 뇌를 씻겨드립니다.
네.
어, 저희가 많이 피곤한 거 봐요.
아니 힘든가 봐.
많이 피곤, 피로가 많이 쌓였나 봐.
진행해 주시죠.
좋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어, 오늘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식사도 안 하시고 꼭 식사했으면 좋겠고 또 내일 또 식사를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.
왜 화났어요? 어,
추천이요? 박우진 추천.
오늘 아까 누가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약간 치킨이 땡겨가지고.
아, 어쨌든 오늘 어, 맛있는 거 먹을 거고요.
아.
일단 오늘 너무 어, 우리 팬사인회 놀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도 팬사인회 많이 할 테니까 많이 와주시고 우리 내일 음악 중심 맞나? 내일 음악 중 어?
그러니까 내일 음악 중심 산호 보는 사람.
와우.
만약에 이분들을 저희가 기록, 기억하려면 소리를 엄청나게 지르셔야 저희가 쳐다봅니다.
어마어마하게 질러주셔야 돼요.
네, 어, 내일 음악 중심도 잘 봐주시고 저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그러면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오늘
빠밤 빰 빠밤.
아 동현이도 나왔다. 동현이도 한번 마지막.
아, 사실 어, 항상 이 팬사인회 끝날 시간이 되면 너무 아쉬운데 어, 근데 끝이 있어야 또 새로운 시작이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맞아.
네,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면서 우리 다음에 만나요. <laughs> 아, 내일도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다들 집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조금 천천히 할게요.
어, 저기가 네.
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사르르 에이비식스였습니다.
여러분, 에이비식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
여러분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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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안녕.
가요 여러분.
또 봐요, 또 봐요, 또 봐요. 내일 봐. 오케이.
떡볶이 안녕.
어.
바이바이.
어디로 나가야 되지? 아, 저기요.
안녕.
안녕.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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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
약간 여러분들 덕분에 살짝 안경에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.
안녕.
안녕.
안녕.